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직시출고 재고들 살펴보면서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9월달 분기 마감이기 때문에 벤츠, BMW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우디도 8월달부터 조금 예열을 하더니 지금 9월달 들어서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아직 프로모션이 안 나온 데가 있기 때문에 다 비교를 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뭐 아우디를 보시면서 BMW나 벤츠를 뭐 비교 안 하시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비교를 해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괜찮은 곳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즉시출고 재고 오늘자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이렇게 천천히 내리면서 봐드릴 테니까 이제 원하시는 재고 나왔을 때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재고 리스트 있고, A6가 아무래도 가장 주력 차종이기 때문에 8월 달에 A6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9월 달에도 지금 굉장히 좋고, 여기서 이제 추가 이제 프로모션을 얼마나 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아직 전부 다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서 얼마나 줄지는 일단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경쟁 그 브랜드죠. 이제 벤츠나 BMW가 프로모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제 보통은 이제 그 같은 급의 차량을 이렇게 비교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아우디가 대체적으로 조금 프로모션도 많이 하고 이런 조건들이 좋아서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지금 벤츠나 BMW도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조금 참고를 해서 봐주시고, 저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에이전시기 때문에 비교를 해드릴 때 브랜드 상관없이 그리고 딜러사 상관없이 다 비교를 해드리니까요. 네, 그런 거 한번 봐주시면 되고, 아무래도 이제 특정 이제 딜러사나 특정 매장에서 상담을 하게 되면 자기네들 유리한 쪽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어쩔 수 없으니까 조금 편향된 얘기를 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 아우디도 지금 100% 다 나오진 않았지만 달리고 있다. 9월 달에 또 지금 분기 마감이기 때문에 보통은 한 이렇게 분기 마감일 때는 9월 중순 정도 됐을 때, 그럴 때 프로모션이 완전 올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그 낚시성으로 해서 프로모션을 얘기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는 다 뭐 프로모션이 1,000만 원인데 저쪽만 뭐 1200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계약을 이끌어낸 다음에 막상 차는 출고, 그러니까 재고가 없어서 출고를 못 해주는, 그러면서 시간을 끌다가 다른 데도 재고가 없고 막 이랬을 때 그때서야 출고를 해주면서 프로모션을 깎아먹는 이런 수법을 쓰는 데들이 많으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에 뭐 유튜브나 네이버나 이런 프로모션 영상이나 뭐 이렇게 판매하는 데서들 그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 그러니까 어차피 공식적인 프로모션이나 추가적인 프로모션도 솔직히 업체마다 다 알아보고 이제 하기 때문에 다 고만고만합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나봐야 그렇게 많이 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프로모션이 딴 데보다 유독 이렇게 조금 많이 나온다 이런 데들은 조금은 고민을 해보셔라, 생각을 해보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바로 지금 출고가 가능하다고 하면 상관없는데 그런 데들은 대부분 재고가 없으니까 일단 대기 먼저 하셔라 이런 식으로 끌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전산상으로 확인 가능한 재고 리스트도 있고요. 아우디가 이제 딜러사가 이제 큰 데가 네 군데 정도 있는데 그 네 군데 다 비교를 해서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이 연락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